내가 이, 머리가 나빠서 잊어먹어버려.
음.
음.
잠깐, 잠깐만요.
오늘은 다시 시작해야 돼요? <laughs>
네, 형님하고 같이.
네, 이거 오늘은 제주도 부시리고요.
제주도. 음.
어, 부시리에 그 사이살, 뱃살, 뭐 꼬리살, 뭐 등살 이렇게 같이 섞여 있는 거고요.
어.
어, 사이살은 약간 소고기 맛이 난다고 하니까 드셔보시면 되고, 사이살은 여기에다가 다른 거 말고 기름장에다 찍어 드시면 돼요. 어, 드시는 방법은 김에다가 김치 하나 올리시고 맛있는 뱃살을 얼른 올릴게요. 뱃살.
뱃살이 맛있어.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양념장 있거든요.
음.
양념장을 이렇게 비비셔가지고 올리시고요. 양념장은 안 짭니다. 저희 특제 소스니까 드시고, 그리고 여기에 그냥 밥을 그냥 드린 게 아니에요.
와.
저희가 이거는 약간 조금만 많이 넣으시면 밥 맛밖에 안 나니까 약간 넣으시고, 여기에 하이라이트는 생와사비 그리고 살짝 기호에 따라서 된장,
음.
마늘. 마늘 좋아하신가요?
네.
네, 마늘 하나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음, 먹어야 돼.
응.
하고요.
여기
네. 감사합니다.
양념은 찍어갖고 드시면 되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얼른 드셔야 되겠어요.
네네네네네.
<laughs> 음, 부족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